망했어. 녹화가 다 날라갔다고. 내가 방금 얼마나 스킨을 사고, 어? 자, 어쨌든 녹화.
하야 망했어요.
자, 방금 이제 이걸 사서 님들 이제 어? 데스매치를 한번 했는데, 음, 일 등 존나 맛있었다. 그러니까 이제 랭크에서 보여주면 되지 않나. 저희들이 증거입니다. 네, 댓글에 많이 써주세요 여러분들. 내가 아주 데스매치 좋아했다는 거. 음, 여보세요.
어, 형.
어, 독시.
형, 나 마사지 좀 해줘봐라, 형. 내가 몸 나이는 형보다 늙었잖아.
무슨 소리야.
좀 주물러봐라.
사람들이 나보다 늙었으면 얼마나 늙은 거냐 하는데.
아, 진짜 몸 나이는 내가 내가 우리 엄마보다 늙었어. 진짜 구라 안 치고. 아, 진짜. 아, 진짜로. 방구석에만 님들 오 년 있어봐 한. 어? 이렇게 되나 안 되나. 다이어트 언제까지 할 거냐고? 아니, 다이어트는 원래 항상 가지고 가는 거야.
Match found.
연예인들도 그러잖아. 연예인들도 항상 그 일상이 다이어트야.
우린 연예인이 아니잖아.
미안한데.
근데 하면
그러니까 연예인들은 그렇게 말하지. 유지어터라고? 약간 유지하는 다이어터 약간. 어?
유, 유타?
어. 항상 그건 가지고 가야 되는 거야. 어? 어, 인생이야 다이어트는. 그냥 모두가 관리가 필요해. 관리 안 하면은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돈 벌어도 쓸모없어. 나중에 아파 몸이.
한우야, 상대 상대 제트 랭킹 사 등인데 누구야?
잠시만. 누구야 저거?
버즈 아니야? 아, 아닌가? 누구지 저거?
아, 진짜 나 또 이런 데에 끌려왔다. 아, 형 딱 말할게.
어,
두 판 했어.
어,
두 판 했는데 이제 내가 <laughs> 오 킬 십육 데스를 한 두 판 막는다.
어.
나 바로 런 칠게. 나 이런 큐에서 할 폼이 아니야 형 지금.
아니, 어. 아, 나 버리고 더 하겠다고?
어. 나 참고로 오늘 패드 바꿨다.
참고로 나 일어난 지 십 분 됐다.
시간 끌고 올 듯?
어, 올 수도.
미친나.
One enemy remaining.
어? 아니, 여기로 나오면 바보야.
나이스.
아니, 저 사이퍼는 바보야, 바보.
이겼다.
저기로 오면 바보야?
이길 생각이 없는 거지 형. 킬 먹고 싶은 거지.
어, 아니, 아니 바보야. 밴달 들게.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좋아. 오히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스킨 샀는데 드는 게 맞지 않나.
Three, three mid, three mid.
어?
Headshot.
가자.
One enemy remaining.
Backside.
우와!
Last player standing. Clutch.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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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아니, 말도 안 돼.
아, 이거 핵 아니야?
<laughs> 아, 진짜?
Revealing area.
간다 간다.
히어로 히어로 히어로야?
요새
어, 야, 뒤에 뭐야? 아닌가? 아, 맞네.
Last player standing.
아, 뒤에서 죽었네.
아비.
Last player standing.
Nailed them.
Spike planted.
개안나?
아, 와, 아니, 와.
아 뭔가 이 큐에 걸리, 걸려버리니까 뭔가 형이랑 하기 싫어진다. 진짜 이게 와, 이 판만 그러겠냐고 형.
이게, 아니, 이번 판만 그럴 수도 있어.
지금 애들 scrim 끝난 시간인데요.
Get out of my way!
비비비 개비 밑 밑.
Oops.
Spike planted.
빡세다. 개안나.
Yikes.
개안나.
아, 피가 너무 없었다. 아, 맞지? 아, 까비. 근데 팀이 다 말려서 어쩔 수가 없다. 이게 연막이 없는데 이렇게 되나, 근데.
One enemy remaining.
Eyes down. My ult's ready. Last one down.
어? 우와, 마무리 저 처음 봐. <laughs> 이걸 처음 보는 게 더 웃겨. 이쁘긴 하네, 님들. That's right.
형 고생했다.
어? 하지마.
내가 봤을 때 형이랑 하려면은 낮에 해야 돼. 프로들 scrim 하고 있을 때 형 같으면 도망 안 가고 싶겠나? 생각해봐라요. 와, 저 아까 핵인 줄 알았다 진짜. 뭘 고야 이 새끼야. 꺼져.
아, 나, 나도 솔직히 여기서 하기 싫어. 나도 진짜 너무 하기 싫어. 한우 마음이 이해가 가, 나는. 근데 난 도망갈 수가 없잖아. 나니까. 나한테서 도망을 못 가잖아. 어떡해. 이런. 오케이, 제트로 간다.
Cool. Let's go. Gotta go.
레오나, 나, 난, 난 그래, 의리 지키다. 어. <laughs> 근데 폭탄 내 면상에 터진 거 실화냐? <laughs> 슬프네. <clears throat>
What's this? Here we go.
와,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씨.
I've got your trail.
야, 몇 명 있는 거야 도대체. 사이트, 사이트, 라 사이트, 사이트.
Remaining.
This is way.
Nice.
Enemy blocking sight. Blocking sight. Headshot.
One enemy.
왜 하필 절로 오냐? <laughs> 혈압 max라고? <laughs> 인정. 음, 어디 보노?
Three, two, one. Go straight, go straight. Help him. Left side.
후카. 아, 램프 램프 램프.
One enemy remaining.
You hold last over left.
You gotta retire sometime.
너무 바빠, 너무 바빠.
Obscuring vision. My ult's ready.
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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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Viper is
Coming through.
Broken broken?
Reloading. Night night. Reloading. Blocking sight.
어디야? A야?
Hey, go ahead, go ahead, go ahead.
Spike planted.
Your fault. My ult's ready.
One is done.
One enemy remaining. Last player standing.
후, shit,
Aw, at least they
Nice one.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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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tried.
케이오 플래시 플래시.
Here.
Oh.
What's this?
뭐야?
Oh, you hold got got shotgun.
I've got your trail. Give me those back.
Last player standing. thirty seconds left.
What is it?
와, 다행이다.
Oh, nice. Clutch the game.
Nice.
Last player standing.
<laughs> Nice nice.
Sense.
답이 없는데? 너무 힘든데 게임이? 아, 근데 이건 carry가 이게 말이 안 돼. 투연막에 인포 케이오 하나에 네온이 팔 킬 십팔 대? 난 모르겠어 어떻게 이길지. 내 머리로는 모르겠어.
Confirm B.
여기 없겠지? 있으면 죽자. 있네. 죽자. 응.
Last player standing.
되지. 까비.
Attackers win.
라이프네. 음, 오케이. 라이프네. 확인. 아, 근데 나 어떻게 해야 이기는데? 난 진짜 어, 다 지는 날인가봐.